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역시나 제 생각이 맞았죠. 게임빌 역시나 하루 쉬었다가 이렇게 급등하면서 장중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가볍게 상승 보여줬습니다. 자, 수익권이시거나 지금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구체적인 계획과 함께 한번 게임빌 주가 흐름 짚어보고요. 그리고 아직 게임빌 같은 종목들 못 잡으신 분들, 그리고 연말 내년 초까지 게임빌처럼 급등할 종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현재 구독자 감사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아래 화면에 링크 쪽을 클릭하시면은 무려 천만 원 상당의 경품을 걸고 룰렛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들어오셔도 되시고, 그게 좀 힘드시다 이러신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 이쪽 번호로 문자 보내기 누르시고 숫자 일 번, 일 번만 클릭을 해, 해서 저희한테 문자 신청을 해주세요. 그러시면은 연말까지는 여러분들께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료로, 무료로 여러분들께 게임빌같이 바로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정확하게 맥점 다 예측해 드리고요. 관련해서 대응 전략 다 드리니까 지금 바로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게임빌 다시 전략 간략하게 브리핑을 해드리자면, 그때 당시 아, 투자 경고 해제 가능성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내용 그대로 한번 가지고 와 봤는데요. 일단 이러한 이러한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그 중에서 조건에서 미니멈 가격인 십육만 원만 어제 기준으로 넘지 않는다면은 해제될 것이고, 그 관련해서 눌렸다가 바로 급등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와 관련해서 보시면 어제 기준으로 고가 기준으로만 십오만 팔천 원 나왔고요. 종가 기준으로 십오만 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참 기가 막히죠. 십육만 원은 절대 건드리지도 넘어가지도 않는 그러한 참 희한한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보시면 그 이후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아침 시가부터 잠시 눌림줘서 지지, 단기 지지 확인하고 빠르게 급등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것들은 아, 개인 초보 투자자분들은 사실 조금 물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게 참 힘든 겁니다. 그리고 또 종목들이 거래소에 이천여 종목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과연 바로 당일날 이렇게 급등할 종목들 찾기는 정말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관련해서 저희가 그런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장중에 이렇게 신청만 딱 해주시면은 무료로 제공을 연말까지 해드리니까 손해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쉬우신 분들, 놓치신 분들 빠르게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향후 재료들을 한번 알아보죠. 그러면 향후 관련해 가지고 일단 현재 뭐 게임빌도 그렇고 위메이드도 그렇고 네오위즈 홀딩스도 그렇고 등등등 게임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지금 그들만의 플랫폼을 만들고 웹 삼 점 영 시대를 대비하려고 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제 플랫폼상에 이제 그런 견고한 플랫폼을 만들고 거기 운영되는 토큰들이 있겠죠. 토큰들을 이제 거래소를 통해서 거래하게 되면은 외부 자산으로 이제 가상 세계와 현실 세계와 자산이 연동되는 겁니다. 그 개념이 피투이가 들어가죠. 결국 게임에서 돈 번다. 뭐 엔에프티, 뭐 경매에서 뭐 작품이나 이런 걸로 돈 번다. 결국 가상자산이나 이쪽 재화들을 결국 현실 세계로 옮겨갈 수 있는 그 폐쇄적이 아니고 개방적인 그런 방향으로 인터넷 기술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지금이 기회다 이런 식으로 메타버스니 뭐니 다 갖다 붙여가지고 아직 시작도 안 했거나 아직 현실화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빌 같은 경우에도 그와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시고요. 일단 현재 엔에프티 기반으로 한 피투이 게임 출시 계획이 내년부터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십이월 달에도 기대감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조직은 블록체인 기반 특화 기업으로 변모 중에 있습니다. 이런저런 뭐 제나에드 인수도 그렇고 최근 행보들을 살펴보면 아, 게임빌이 아, 뭐, 무슨 일을 낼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이 들죠. 물론 그런 기대감 주가에 반영이 되었습니다만은 지금 한 번에 이렇게 꺾이고 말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 그 점을 유념을 하셔서 게임빌 보유하신 분들은 아직까지 지금 손박 거래가 나오면서 좀 손바뀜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꼬리 매물들 아까 말씀드린 십칠만 삼천육백 원대 요 고가대를 지금 먹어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물론 뭐 당장 이제 에서 사도 됩니까? 이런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제가 사랄 때만 사시면 되고, 그 관련해서 장중에, 어, 관련해서 얘기 드리거나 전략 드릴 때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무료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그냥 받아만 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향후 자세한 전략도 지금 다 관련해서 내용들 다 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확인하시면 되고요. 지금 게임빌 관련해서 지금 보유 중이다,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그 중에 지금 마땅히 어떻게 될지 모르시겠다는 분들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 그렇다면 자, 게임빌은 게임빌이고, 그렇다면 뭐 연말 내년도까지 게임빌처럼 급등할 종목들 과연 없을까, 이런 고민들, 그런 생각들, 종목들 찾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제가 알 수 있는 방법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드폰 여시고요. 아래 공일공 칠칠오이 사칠칠사로 숫자 기판 누르시고 일 번, 일 번만 문자로 해서 샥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와 관련해서 내용들, 그런 게임 관련주 엔에프티, 최근 이슈가 되는 엔에프티를 비롯해서 뭐 피투이 게임 지금 출시 예정인 내용들, 그러한 전략들 등등 모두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들, 빠르게 답답하지 않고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이러이러한 자리에서 그죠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며칠 눌림을 주더라도 이럴 때마다 모아 가시기 때문에 직장인 분들도 충분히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점 유념하셔서 빠르게 지금 이벤트 할 때 몇 자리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